일구나 보자. 어, 원이 있는데 y는 사라는 직선이 있어요. 음, 기울기 곱? 다음을 구해주세요라는 거야? 그러면 뭐가 문제지? 이게 문제인가? 이게 문제인가? 다 문제인가? 와, 한번 해볼까? 어, 한번 해보자. 어, 어쩔 수 없이 식을 세워야 되잖아. 그 에프엑스 너희 구한 거 아니야? 에프엑스 구했다. 그냥 물어본 거야, 그냥? <laughs> 내가 복잡한 식 어떻게 계산하는가 쳐다보려고 지금, 어? 물어본 거야? 야, 진짜 징합다. 산데, 이제 너희들이 생각을 해봐. 이때 그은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있어. 이때, 어, 이거랑 정확히 대칭이 이 점이 있거든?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 곱이 있어요. 오, 에이씨. 여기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있거든? 그러면 이 곱은 같을까? 곱이 같아요? 둘 다 음수고 둘 다 양수지 않냐? 그래? 응. 그러면 결국 기울기의 값이 멀어지면 점점 커진가 작아진가라는 건데, 점점 멀어지면 기울기는 영의 값에 가까워집니다 라고 생각해 볼 수는 있겠네. 그렇지? 어. 내가 이제 맞아. 그냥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. 영이면, 야, 영이면 기울기 딱 안 나온다. 음수의 값이야. 이거 y축 대칭인 값이 뭐 이렇게 된 값지? 이렇게 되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? 그래요? 이런 생각은 들지. 아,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것 같다라고. 어, 오케이. 이제 뻥 뚫릴 거고, 어, 뻥 뚫리진 않겠네. 야, 이거 거의 다 주어졌다. 왜냐면 이때 삼일 거거든. 그래? 아닌가? 오, 이 그래프 아닌데? 이렇게 그려지네, 그래프. 야, 이거 재밌다. 점근선인데 이렇게 그려지네요.
그지? 얘가 삼에 가까워지면 한쪽이 무한대가 되잖아. 그럼 무한대로 되겠지라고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? 그리고 영에 가까워지겠네 라는 거야? 영일 때 어떤 값이 나올 거고 얘가 삼에 또 가까워지면 하나 음수 하나 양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냐? 그래요? 어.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. 루트 이 대 마이너스 일 이런 가는 대부분 맞아. 오케이? 대부분 맞아. <laughs> 알아서 할게. <laughs> 아, 야, 너 이거 구한 거 나한테 좀 말해주면 안 돼? 아, 자, 가자. Y는 m의 x 마이너스 t 플러스 삼 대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엠티 플러스 사는 영이 있어요. 그럼 얘가 영 콤마 영까지 떨어진 거리가 삼이 되겠습니다. 라는 게 되는 거야. 그러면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영 콤마 영 마이너스 엠티 플러스 사, 엠티 플러스 사는 삼이 되는 거니까 이항식에서 양변 제곱할게요. 그러면 m의 제곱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엠 플러스 십육은 구 엠의 제곱 플러스 구가 되겠습니다. 라는 게 돼서 t의 제곱 마이너스 구에 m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엠 플러스 칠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나한테 주어져 있기들 두 근의 곱 t의 제곱 마이너스 구 분의 칠이야. 오케이? 내가 에프티예요. 그래. 니들이 구하기 싫었잖냐? 이거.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습니다. 라는 거냐면 그러네. 이렇게 그려지네. 그래요? 응. 그러니까 얘는 형태가 그려지기를 마이너스 삼이 있고 어 <clears throat> 이 값이 마이너스 삼하고 삼 사이일 때는 음수잖아. 음수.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양수잖아. 양수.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. 라고 그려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아름답게도 영일 때 뭐가 돼? 마이너스 구분의 칠의 값을 가져요. 나한테 이, 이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라는 걸 알았어. 오케이. 이것을 알았어요. 그러면 이제 하자. 루트 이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일 맞아. 맞잖냐? 에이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삼하고 삼일 때 위로 볼록이잖아. 위로 볼록이잖아. 얘 좀 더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란 말이다. 오케이? 그러니까 기울기는 감소하고 있는 거 맞네요. 오케이? 맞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라는 건데 두 개요? 이거 맞아요? 어? 이거 맞아?
맞아요.
에프엑스라는 게 삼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거든?
그러면
점근선이 나한테 구분의 칠의 값이 있어요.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게 맞나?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? 그래요? 그러면 두 점에서 그래 만나는 게 맞아요? 한 점에서 만나요? 음, 한 점에서 만나요. 오케이? 땡! 다음 봅시다. 그래프만 그려보면 바로 나오는 거지.
이번 주에 G 시험 봐요? 안 될 것 같지 않아요?
아,
아, 저는 안 될 것 같은데. 저 진짜 진짜 안 될 것 같은데.
진짜 안
저 사고예요.
내가 잊고 있었다. 근데 너희 수원 이도 있어, 오늘. 일단 G 좀 끝내고 수원 이 좀 하자.
왜요?
수원 이 일 등급.
그러니까 왜요?
그거 숙제였잖아.
아, 그건 알아요. 근데 그거 왜 지금이에요? 그 시험에 내려고 그러죠. 안 돼요. 안 될 것 같아요.
시험을 수원 이라.
아, 그 차라리 시험을 수, 아니, 시험을 수학 이로 보는 거 괜찮아요.
시끄럽고 얼른 봅시다.
이건 진짜 오바예요.
어, 다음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구하세요. 그러면 그래프를 일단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첫 번째야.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첫 번째인데 나한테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 이것을 갑자기 제곱했어. 그렇지? 그러니까 나도 어떤 그래프가 있냐면 이런 그래프가 있는 거야. 축이 일이고 꼭지점 좌표가 일 콤마 일이고 이 그래프를 역수를 취했거든. 그래요? 이 그래프를 역수를 취했어. 이 그래프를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렇게 그려져요. 그래? 이게 이제 y는 파란색 그래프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. 이걸 제곱해도 이 그래프 개형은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 아니야? 그래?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야? 여기다가 무엇을 곱했습니다 라는 거냐면 이것을 곱해줬습니다 라는 거야. 이분의 일이 되는 이 직선을 곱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그려질까 라는 게 되는 거냐면 분모의 차수가 크기 때문에 영으로 갈 거야. 이런 그래프 개형이 되겠습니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오케이? 그러면은 맨 처음에 나한테 주어진 그래프 개형이 이거야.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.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 해결, 해결할 거야. 오케이? 극대가 되는 게 일이 되는 건 아니야. 이건 몰라. 모르는 거는 몰라. 그러면 이제 봅시다. 어, 일 콤마 이분의 일에서 위유점 일 콤마 이분의 일에서 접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는 이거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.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이거다 라는 얘기를 했고, 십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. 오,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하나 있다. 두 개다. 이것도 모르네. 오? 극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? 십에서? 이거 따져봐야겠네. 그래요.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단 하나도 없어. 근데 이제 일단은 이건 맞을 거야. 어, 이 정도 맞겠다라는 거거든? 그러면 미분해서 식 세워야 되는 건데 자꾸 나한테 이거 물어보고 싶은 거지. <laughs> 야, 니는 그 이러지 마. 이거 미분해서 식 대입하는 거 나한테 물어보지 좀 마. <laughs> 진짜 징한 것들. F prime X 이거 누가 물어봤어? 백이십이 번. 내가 물어봤다. 이러면 또 손 안 들지. 에, 진짜 이거 미분해야 되잖아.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다시 봐도 특별한 <laughs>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보자. 음, 얘 때문에 미분을 명확하게 하는 식이 필요해요. 기억 때문에. 아, 하자. 이에 네 제곱. 위에 거, 밑에 거 그대로. 이에 위에 거, 밑에 거 미분. 그러면 이에 x의 제곱 이엑스 플러스 이, 이엑스 플러스 이. 그런가? 어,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, 오, 제곱 빼먹었다. 어, 어차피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단 말이야. 그렇지? 세제곱. 형태를 좀 명확하게 적게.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. 옛날 문제들은 이걸 조금 명확하게 적을 수밖에 없어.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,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의 세제곱. 야, 진짜 이거 보고 싶은 거야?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얘가 된다. 그래? 왜 맞아? 완벽해. 왜? 틀린 데 있어? 왜 맞잖아? 아, 나도 봤어. 사 엑스. 영이랑 삼분의 사예요? 응. 영이랑 삼분의 사. 오, 최소값은 쉬워. 그지? 영이랑 삼분의 사. 최소값은 쉽다. 최소값 뭐야? 영 대입하면 되니까 니들이 찾아. 그렇지? 맞아. 이거 웬만하면 맞아.
아니, 니들이 해라. <laughs> 이거는 할 수 있잖아. 그지? 어. 넘어갑시다. 모르는 거는 내가 안 할게. 체크 안 해놓을게. 지울게. 어. 왜 안 되냐? 가봅시다. 오, G 끝났어. 우리 G 끝났어.
이건 백삼십칠 번 보여.
백삼십칠 번. 음, 봐보자. A 마이너스 속도가 주어져 있잖아. 그러니까 A에서 출발해서 이 속도가 일만큼 이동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. 그럼 얘가 T만큼 이동했습니다 라는 게 돼요. 오케이? 그러면 음, X좌표가 사분의 오인 순간에 Q의 속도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거든. 그러면 어, 나한테 주어져 있는 게 이 Q의 좌표를 T에 대해서 표현해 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건데, Q에 대해서 표현을 할 거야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. 어, 그냥 이렇게 세우자. 나한테 y는 탄젠트 티엑스라는 직선이 있어요. 이런 직선이 있어. 그리고 x 플러스 y는 일이라는 직선이 있기 때문에 이놈의 x좌표, y좌표를 구해줄 수 있어요. 그래요? 그러니까 이 직선이 x 플러스 y는 일 이런 직선 두 개의 교점을 구하면 x는 뭐가 되는 거냐면 탄젠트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고, 어, y는 뭐가 되는 거냐면 탄젠트 플러스 일분의 탄젠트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. 오케이? 그러면 이 a, b라는 게 이거니까 알파의 값이 뭐일 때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냐면 탄젠트 알파가 얘가 오분의 사니까 x좌표가 오분의 사, 높이가 오분의 삼, 사분의 삼. 오케이? 사분의 삼일 때 얘가 알파, 알파의 값이 사분의 삼일 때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. 미분해서 대입하면 구해줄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어요. 오케이? 어, 그러니까 당연히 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이고 코사인 알파가 오분의 사일 거니까 미분해서 대입하는 것은 너희들이 이제 해줄 수 있겠지. 오케이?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 직선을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까? 라는 게 핵심이네. 어, 이제 이때 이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기울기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그냥 세타가 아니고 이렇게 t에 대한 식으로 표현되는 것들이 자주 등장해요. 오케이? 음.